네, 안녕하세요. NURGIGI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WHFC 통합 tier표입니다. 이 tier표에는 WHFC에 나왔거나 나올 예정인 캐릭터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tier표에는 NURGIGI의 주관적인 의견이 반영된 점을 감안하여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팬심이나 댓글 여론을 보고 tier를 작성한 것이 아닌 최대한 객관적으로 tier를 선정하였으며 모든 캐릭터는 전성기를 기준으로 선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선정 기준은 작중행적, 퍼포먼스, 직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선정한 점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추후 웹툰 전개에 따라 tier가 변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강건마는 2등급에 선정되었습니다. 강건마는 쇼미더럭키짱 세계관 최강자로 추정되는 인물입니다. 강건마는 18세에 부산을 제패하는 데 성공한 뒤 무료한 삶의 지루함을 느끼며 래퍼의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국회 최고의 주먹 강건마의 아버지는 래퍼가 되고 싶다면 서울을 제패하여 자신만의 스토리를 써내려가라고 말하였고, 강건마는 곧바로 서울을 통합하기 위하여 서울로 전학갔습니다. 그리고 걸출한 강자들이 많이 모인 쾌청고에서 마영웅, 지대호, 풍호, 전사독 등을 모두 자신의 크루로 포섭하는 데 성공하였고, 그 과정에서 마영웅을 제외한 쾌청고의 모든 강자들을 꺾으며 자신의 강함을 증명하였습니다. 그리고 강건마는 쾌청고를 제패한 뒤 인근 학교 통합을 노리는 중이며 현재 무학공고, 동묘 사거리 등을 통합하며 자신의 구역을 넓혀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최근 박태준 작가님이 강건마가 부산의 2세대로 등장할 수도 있다고 말하며 강건마가 타 지방 크루 헤드인 안현성, 진호빈급의 강자라고 암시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강건마는 안현성, 진호빈과는 다르게 서울 통합을 이룰 가능성이 높기에 안현성, 진호빈은 물론이고 4대 크루 헤드와 견주어도 더 앞서 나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만약 강건마가 외모지상주의에 등장하게 된다면 강건마의 등급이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장현은 D등급에 선정되었습니다. 장현은 외모지상주의 세계관 상위권 강자 중 한 명입니다. 장현은 과거 4대 크루 헤드 최강자라고 불렸던 인물이며 현재 4대 크루 헤드들 중 잠재력이 가장 뛰어난 인물입니다. 그렇기에 최종 성장을 마치게 된다면 다시 한번 4대 크루 헤드 최강자가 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장현은 어린 시절부터 이도규로부터 수련받은 야성과 개싸움을 바탕으로 전투하며 종건에게 수련받은 아이키도와 연장술도 잘 다루는 인물입니다. 또한 최근 이도규에게 다시 한번 수련을 받으며 진짜 야성을 깨우치게 되었고 이전보다 확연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며 1해외 3개월사의 간부 위태곤을 초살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성요한과의 리매치에서는 아쉽게 장난감 때문에 패배하였지만 만약에 장난감 크리가 안 떴더라면 성요한조차도 장현을 상대로 승리를 장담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장현은 정상회담편에서 김기명에게 기초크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김기명은 장현이 이를 야생에서 깨달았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장현은 무술을 배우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원리를 이해하여 무술을 터득할 만큼 전투 센스가 뛰어난 인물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김기명은 C등급에 선정되었습니다. 김기명은 외모지상주의 세계관 상위권 강자 중 한 명입니다. 김기명은 아버지 김갑룡으로부터 천부적인 하드웨어를 물려받았습니다. 그래서 수련을 거의 하지 않은 중학생 시절부터 벽을 부숴버리는 괴력과 칼에 찔리고도 멀쩡한 맷집을 소유하였습니다. 또한 전투 경험이 거의 전무한 시절부터 서성훈과 대등한 실력을 보여주었으며 흑곰파를 상대로도 겁먹지 않는 담력을 소유한 인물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김기명은 한신우를 구출하기 위하여 50억을 모아야 했고 결국 불법도도 총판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결국 음지를 들킨 뒤 종건의 후임 후보에서 탈락했고 소년교도소에 수감되었습니다. 그리고 김기명은 소년교도소에서 죽일 각오를 획득하게 되었고 매일 500명의 죄수와 싸우며 몸을 단련했습니다. 그리고 김기명은 소년교도소에서 출소한 뒤 한신우의 행방을 찾기 위하여 클럽 BB의 가드로 위장 침입하였고 그곳에서 종건급이라고 불리는 샤오룽을 쓰러뜨리며 자신의 강함을 입증하였습니다. 또한 무영석을 상대로도 오랫동안 버텨내는 맷집을 보여주며 뛰어난 신체 능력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쌈닭은 A등급에 선정되었습니다. 쌈닭은 싸움독학 세계관 최강자 중 한 명입니다. 쌈닭은 오래전부터 모든 무술을 파괴하는 법을 연구하였고 그에 맞춰 자신만의 기술들을 많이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경험을 쌓기 위하여 세계를 돌아다니며 길거리 싸움도 마다하지 않았고 그 과정에서 로건과 백성준에게 압도하며 승리를 거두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과거에 특수부대에 복무하던 군인이었으며 그 특수부대에서는 전설이라고 불리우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쌈닭은 전쟁에도 참전하기도 하였으며 박진철 대령을 도와 전쟁을 승리로 이끌기도 할 만큼 군인으로서도 매우 유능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쌈닭은 노쇠한 시점에서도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는데요. 자신과 가을이를 위협하는 살인 청부업자 수십 명을 단신으로 썰어버리기도 하였으며 무명이 겨누는 총을 당연하게 피하려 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로건은 노쇠한 쌈닭을 보고도 정점이라고 말하며 쌈닭을 동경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일본을 제패한 백성준조차도 쌈닭은 영원히 넘을 수 없는 벽이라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쌈닭의 금지 기술이 모두 공개되지 않았으며 자세한 과거 행적이 드러나지 않았는데도 이 정도 명성을 떨친 것을 보면 자세한 설정이 마저 풀린다면 S등급 이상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한 캐릭터입니다. 김신은 S등급에 선정되었습니다. 김신은 캐슬 세계관 최강자 중 한 명입니다. 김신은 캐슬에 의하여 아버지와 스승을 잃게 된 이후 복수를 꿈꿨고 러시아 최대 암살 조직인 이스크라에서 실력을 기르며 단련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스크라에서 아무르 칭호를 부여받은 뒤 당대 최고의 킬러라고 불렸으며 러시아를 포함한 전세계 뒷세계에서 이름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한국으로 돌아와 백이라는 조직을 결성하였고 캐슬과의 전면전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김대건을 잃게 되었고 김신은 슬퍼할 틈도 없이 그 사건을 명분으로 선진과 전면전을 하였고 어부지리를 노리는 모리와 골드도 한 번에 일망타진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김신은 백도찬전을 준비하며 구스타프 오도아와 모의전을 가졌고 두 거인을 상대로도 우위를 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김신은 선진과의 전쟁에서 백도찬과 1대1로 맞붙으며 복수를 성공하고 대업을 이루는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백도찬이 김신의 생각보다 훨씬 막강하였고 전투 초반에는 김신이 백도찬에게 밀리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김신은 재능이 매우 뛰어난 인물이자 아직 젊었기에 전투가 거듭될수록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결국 자신의 전성기를 맞이하며 백도찬을 꺾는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캐슬의 회장 최민욱에게 자신의 사업체 일부를 넘기고 스스로 최민욱의 칼을 자처하며 캐슬에 입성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무영석은 S등급에 선정되었습니다. 무영석은 외모지상주의 세계관 최상위권 강자 중 한 명입니다. 무영석은 설정만 놓고 보면 그 어떠한 캐릭터보다도 강합니다. 무영석은 완벽한 신체를 가지고 있으며 모든 무술을 완벽히 마스터하여 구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로지 전투 본능만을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에 인간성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본능도 매우 뛰어난 모습을 보이며 그야말로 무적에 가까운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무영석은 준구, 성요한, 김기명, 서성은, 권지태, 라이만을 동시에 상대하면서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종건과의 대결에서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자신의 강함을 입증하였습니다. 그리고 종건, 준구, 이도규도 무영석과 싸운 이후 직간접적으로 자신보다 무영석이 더 강하다고 암시하는 듯한 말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다만 최근 박태준 코믹스 인스타그램에서 종건급이라는 설정이 공개되며 위상이 하락하였으며 각 세대의 전설들보다는 아직까진 약할 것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영석은 등장할 때마다 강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기에 추후 등장하여 활약을 한다면 위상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등장할 때마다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캐릭터이기도 하며 미래가 기대되는 캐릭터 중 한 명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